신자유주의는 이십 세기 후반 이후 세계를 지배하는 일련의 경제적, 정치적 정책을 설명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용어입니다. 이 이데올로기는 자유시장, 제한된 정부 개입 및 개인의 자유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것은 자유방임주의 경제, 낮은 세금, 제한된 사업 규제에 대한 믿음이 특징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부터 자본주의 경제의 근본적 불안정성을 전제로 정부의 적극적 개입을 내세웠던 케인스주의가 쇠퇴하면서 재등장한 신고전학파의 경제학 전통을 이어받은 이 이념은 개발화, 자유화, 민영화, 탈규제, 탈복지 등 기존 케인스주의가 내세웠던 모든 주장을 뒤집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신자유주의 이론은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부터 국민경제에서든 국제경제에서든 국가나 정부 차원의 모든 인위적인 개입을 비판하면서 자유시장의 논리를 설파하는 이데올로기입니다. 신자유주의를 비판하는 사람들은 신자유주의가 피도 눈물도 없는 무한 경쟁을 초래하고 분배의 악화를 가져오며 선진국의 다국적 기업들에게만 혜택을 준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연세대 경제학부의 이두원 교수는 실제로 지난 이십여 년간 신자유주의 정책으로 가장 큰 혜택을 받은 국가는 바로 중국과 인도이며, 선진국 중에서도 아일랜드와 호주 등의 국가는 신자유주의적인 정책에 힘입어 성장과 분배를 동시에 개선한 국가로 꼽히고 있다 라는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